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삼 절 말씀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십 세기 최고의 기타리스트였던 지미 핸드릭스는 이미 이십 대에 큰 성공을 거두어 많은 인기와 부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마음만큼은 큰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팬을 포함한 모든 사람에게 항상 욕설을 퍼부었고 거칠게 대했습니다. 돈으로 여자들을 사서 매일 문란한 밤을 보냈고 마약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약물 과다 복용으로 스물여덟 살의 나이에 요절하고 말았습니다. 작가 로버트 맥기에 따르면 그가 한 번은 자신의 공연 중에 참된 평안을 아는 사람을 찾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참된 평안에 대해 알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있으시다면 공연이 끝나고 대기실로 저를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공연이 끝나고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고 공연을 마친 뒤 며칠 뒤에 그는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싸구려 기타로 독학을 해서 자신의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고 그래서 부와 인기를 얻었지만 정작 자신에게 필요한 참 평안을 얻지 못해 그는 결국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런 평안을 하나님께서 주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빛이시며 구원이시며 능력이시기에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를 무서워할까 말하면서 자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여전히 태연하고 평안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앞에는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군대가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원수들, 그리고 자신을 호시탐탐 해치려는 적들이 살기를 띠고 자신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도 결코 두렵지 않다고 선언합니다. 수많은 군대가 몰려와 자신의 주위를 진칠지라도 곧 임박할 전쟁의 상황에 놓이게 될지라도 오히려 담대하고 평안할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고통스러운 날일지라도 주님께서 자신을 장막에 숨겨주실 것이고 자신을 높은 바위 위에 두셔서 안전하도록 지켜주실 것이라 믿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시련과 위기 앞에 태연하게 받아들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더욱이 그런 시련과 위기 속에서 평안을 찾기란 더더욱 어려운 현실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렇게 위기와 시련 속에서도 태연하고 평안할 수 있었던 까닭은 그가 빛이시며 구원이시며 능력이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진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도움이심을 믿었고 위기를 기회로 시련을 은혜로 바꾸어 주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위기가 오고 시련이 왔다고 해서 절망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윗처럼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이 확신이 될 때까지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그런 간절함을 통해서 참 평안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